금주의 토라포션은 바예쉐브 그가 거주했다입니다. 성경 범위는 창세기 37장 1절부터 40장 23절까지의 내용을 다룹니다. 히브리어로 바예쉐브는 그리고 그가 거주하였다 또는 그리고 그가 정착하였다라는 뜻입니다. 이 포션은 야곱의 삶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이야기로 시작되지만 실질적으로는 아들 요셉의 초기 고난과 그의 이집트 노예 생활에 대한 이야기가 중심을 이룹니다. 오늘은 바예쉐브 5일차 유혹으로부터 거룩함을 지키는 말씀입니다. 토라의 말씀은 창세기 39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본문 말씀에서 포디발의 아내에게 유혹받았을 때 요셉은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라고 고백하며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요셉이 이집트로 끌려갔다. 요셉을 이집트로 끌고 내려간 이스마엘 사람들은 바로의 신하인 경호대장 이집트 사람 보디발에게 요셉을 팔았다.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셔서 앞길이 잘 열리도록 그를 돌보셨다. 요셉은 그 주인 이집트 사람의 집에서 살게 되었다. 그 주인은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시며 요셉이 하는 일마다 잘 되도록 주님께서 돌보신다는 것을 알았다. 주인은 요셉이 눈에 들어서 그를 심복으로 삼고 집안 일과 재산을 모두 요셉에게 맡겨 관리하게 하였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안 일과 그 모든 재산을 맡겨서 관리하게 한 그때부터 주님께서 요셉을 보시고 그 이집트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셨다. 주님께서 내리시는 복이 주인의 집 안에 있는 것이든지 밭에 있는 것이든지 그 주인이 가진 모든 것에 미쳤다. 그래서 그 주인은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요셉에게 맡겨서 관리하게 하고 자기의 먹거리를 빼고는 아무것도 간섭하지 않았다. 요셉은 용모가 준수하고 잘생긴 미남이었다. 일이 이렇게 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을 하며 나하고 침실로 가요 하고 꾀었다. 그러나 요셉은 거절하면서 주인의 아내에게 말하였다. 주인께서는 모든 것을 나에게 맡겨 관리하게 하시고는 집안일에는 아무 간섭도 하지 않으십니다. 주인께서는 가지신 모든 것을 나에게 맡기셨으므로 이 집안에서는 나의 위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나의 주인께서 나의 마음대로 하지 못하게 한 것은 한 가지뿐입니다. 그것은 마님입니다. 마님은 주인 어른의 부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내가 어찌 이런 나쁜 일을 저질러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요셉이 이렇게 말하였는데도 주인의 아내는 날마다 끈질기게 요셉에게 요구해왔다. 요셉은 그 여인과 함께 침실로 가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다. 아예 그 여인과 함께 있지도 않았다. 하루는 요셉이 할 일이 있어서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 집 종들이 집 안에 하나도 없었다. 여인이 요셉의 옷을 붙잡고 나하고 침실로 가요 하고 졸랐다. 그러나 요셉은 붙잡힌 자기의 옷을 그의 손에 버려둔 채 뿌리치고 집 바깥으로 뛰어나갔다. 하프타라 선지서의 말씀은 잠언 6장 24절부터 29절입니다. 잠언은 음란한 여인의 유혹이 영혼을 파괴하는 불과 같음을 경고하며 간음이 가져오는 회복 불가능한 결과를 강조합니다. 이것이 너를 악한 여자에게서 지켜주고 음행하는 여자의 호리는 말에 네가 빠지지 않게 지켜준다. 네 마음에 그런 여자의 아름다움을 탐내지 말고 그 눈짓에 홀리지 말아라. 과연 창녀는 사람을 빵 한 덩이만 남게 만들며 음란한 여자는 내 귀중한 생명을 앗아간다. 불을 가슴에 안고 다니는데 옷이 타지 않을 수 있겠느냐? 숯불 위를 걸어 다니는데 발이 성할 수 있겠느냐? 남의 아내와 간통하는 자가 이렇다. 남의 아내를 범하고서도 어찌 무사하기를 바라겠느냐? 브리타다시아 신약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22절부터 26절입니다. 바울은 젊은 디모데에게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을 따르라고 권면합니다. 그대는 젊음의 정욕을 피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는 사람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평화를 좇으십시오. 어리석고 무식한 논쟁을 멀리하십시오. 그대가 아는 대로 거기에서 싸움이 생깁니다. 주님의 종은 다투지 말아야 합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온유하고 잘 가르치고 참을성이 있어야 하고. 요셉의 거룩함은 그의 영적 리더십의 근원이었습니다. 잠언은 음녀의 유혹과 간음의 파괴적인 결과를 경고하며 정결함을 강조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보디발의 집에서 주님과 동행했던 요셉처럼 세상의 유혹 속에서도 주님의 임재를 기억하게 하소서. 정욕으로부터 도망치며 거룩함을 지키는 순결한 언약의 백성이 되게 하소서. 아멘.